네, 저기 있는데 지금 제 전화를 쌩까고 있습니다. 와인 마시네. 현재 시각 7시 29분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카메라를 들게 된 이유가 제 친구 재상이가 지금 을지로 입구에서 지금 회사 회식을 하는데 저보고 오라고 했어요. 근데 진짜로 가서 당황스러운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당황할지. 네, 바로 이곳이 재상이가 회식을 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미래에셋 건물인데요. 여기 36층에 8호 그랜드라는 곳에서 지금 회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가보겠습니다. 네, 36층 8호 그랜드로 가보겠습니다. 재상이 대기업 꼴라스답게 완전 고퀄리티에서 하고 있는데 지금 8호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오, 엄청 좋아. <laughs> 진짜 간다. 네, 여기가 재상이가 있는 곳입니다. 8호 그랜드 Japanese Chinese Dining. 굉장히 고급진데? 내가 가도 되나? 8호 그랜드로 가는 엘리베이터고 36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들어가기 좀 그런가? 아, 갔는데 막 엄청 고급스러운 데면 어떡하지? 막 나 따위 들어갈 수 없는. 긴장됩니다. 개빠르다. 네, 저기 있는데 지금 제 전화를 쌩까고 있습니다. 재상이는 본부장과 어른과 식사를 하고 있어서 전화도 쌩까고 지금 맛있게 먹고 있는데 기다려보겠습니다. 언제 나오나? 와인 마시네. 네, 결국에 재상이는 다른 어른들과 계셔서 못 보고 <laughs> 먼 발치에서나마 보고 왔습니다. 사실 좀 오픈된 공간이거나 이랬으면 제가 들어가서 말도 해보고 했을 텐데 고급 레스토랑이고 약간 분리된 공간이다 보니까 제가 좀 들이대기가 좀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을지로에서 재상이 만나기 여기서 끝. 안녕.